신흥 에스케이뷰를 소개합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삼십삼 층 높이로 차 없는 아파트로 지상에서는 예쁜 조경 사이로 아이들 맘껏 뛰놀 수 있습니다. 평형대로는 중소형 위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대수는 총 천구백오십칠 대로 세대당 한 점 이삼 대를 주차할 수 있습니다. 채광을 극대화한 남향 위주로 단지 설계를 설계하였고, 여기에 지상은 차가 없는 보행자 중심의 안전한 단지로 계획했으며 전체 대지 면적 중 조경 비율을 삼십칠 퍼센트로 조경이 돋보이는 우수 단지입니다. 미세먼지 차단을 위한 특화 설계 적용 단지입니다. 클린에어 스테이션 클린에어 스테이션 이 설치와 단지 내 통학버스 대기 공간에 공기청정 시스템을 적용한 대기 공간입니다. 클린에어 스테이션은 에이치 십삼 급 고성능 헤파 필터를 적용한 공기청정기와 냉난방기가 설치돼 있어 어린이와 보호자가 미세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에서 버스 대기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청정 시스템과 삼백육십오 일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확인할 수 있는 미세먼지 신호등도 설치하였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의 바닥과 천장은 친환경 건축 자재를 사용해 시공되고, 창호는 미세먼지 저감 필터가 적용되어 이용자들은 미세먼지 걱정 없이 창문을 열어 환기 가능합니다. 단지 조경 또한 미세먼지 저감의 효과가 높은 수종을 중심으로 설계하여서 산책 만족도가 뛰어납니다. 특화시설로 다목적 구장 풋살장과 펭귄 놀이터, 물놀이용 분수장이 있습니다. 지하주차장 높이는 이 점 칠 미터로 택배차 진입이 가능하며 지하주차장 내 주차유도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실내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남녀 열람실, 사우나, 키즈카페 등의 주민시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변 학교는 신흥초, 충남중학교 남중, 한밭여중, 대전여고, 우송중고등학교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있습니다. 내부 사진은 동일 평형 타입의 다른 세대 참고용입니다.